안녕하세요. 블록체인 세계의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는 죠의크립토입니다. 오늘은 2023년 12월 27일에 9개 주요 블록체인 뉴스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 하락장 속 홀로 급등한 BNB 상황은? 바이낸스코인 BNB가 12월 27일 한국 시간 기준으로 7.7% 상승하며 암호화폐 시장의 하락세와는 다른 방향을 보였습니다. 현재 BNB는 290달러 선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이러한 상승세의 배경에 대한 분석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 뉴스. 블록체인 탐정 잭XBT 계정 사칭 기승. 블록체인 분석 계정으로 알려진 잭XBT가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계정을 비활성화한 가운데 사칭 계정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칭 계정의 활동은 사용자들에게 혼란을 주고 있으며 주의가 요구됩니다. 세 번째 뉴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대규모 비트코인 베팅, 투자자들에게 배당금 안겨줘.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대규모 비트코인 베팅을 통해 투자자들에게 배당금을 안겨준 사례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는 다른 기술 기업들과 달리 매출 성장과 시장 점유율 상승에 의존하지 않고 비트코인 투자를 통해 수익을 창출한 사례로 평가됩니다. 네 번째 뉴스. 바이낸스 향한 SEC 규제 칼날. 창펑차오 불명예 퇴진. 올해 국내 가상자산 투자자들은 바이낸스를 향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의 규제에 주목했습니다. 바이낸스의 창펑차오 CEO가 불명예 퇴진한 사건이 2023년 코인 시장의 주요 뉴스 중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뉴스. 비트코인 transaction 수수료 2018년 이후 최고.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혼잡이 심화되면서 transaction 수수료가 계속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데이터에 따르면 비트코인 transaction 수수료가 2018년 이후 최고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여섯 번째 뉴스. 챗GPT 출시 후 AI 검색 관심 비트코인의 4배. 올해 인공지능 AI에 대한 관심이 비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보다 높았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챗GPT의 출시 이후 AI에 대한 검색 관심이 비트코인의 4배에 달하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일곱 번째 뉴스. 홍콩 금융당국 암호화폐 현물 ETF 승인 검토 중. 홍콩 증권선물위원회 SFC와 홍콩통화청 HKMA가 비트코인을 포함한 다양한 암호화폐 현물 상장 지수펀드의 승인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이는 홍콩 내 암호화폐 시장 규제 지침의 업데이트의 일환으로 암호화폐 현물 ETF의 다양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뉴스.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서 최종 수정안 제출. 그레이스케일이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서의 3차 수정안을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에 제출했습니다. 이 수정안은 현금 정산 방식을 채택하며 승인을 위한 모든 조건을 갖춘 것으로 평가됩니다. 아홉 번째 뉴스. 마운트곡스 BTC 매도설 부인에도 비트코인 하락. 2014년 파산한 일본계 암호화폐 거래소 마운트곡스가 비트코인을 매도했다는 것이 루머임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가격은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이 루머에 대한 구체적인 근거는 발견되지 않았으나 시장의 하락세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2023년 12월 27일에 블록체인 관련 주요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소식에서 뵙겠습니다.